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탈리아 로마 근처 제노바에서 온 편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도 이분이 칠십육 학번이라고 합니다. 국내에서 성악학과를 졸업하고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일 년도 이태리로 성악 공부하러 가셨다가 거기서 결혼하고 눌러 앉으신 강소니아, 강소니아 님이 저하고 어제 통화를 했습니다. 뭐 당연히 임영웅에 대한 말씀을 좀 해보고 싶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내준 게 바로 뒤에 있는 이 사진입니다. 이, 이분이 어디 사시느냐고 하면요, 여기 사십니다. 이탈리아에서도 북부 쪽, 이탈리아가 이렇게 말발굽처럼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 구두처럼 생겼는데 거기에 저기 스위스 쪽이네요. 프랑스 스위스 쪽. 여기에 지금 살고 계십니다. 여기가 항구 도시죠. 그래서 영어로는 제노아라고 하고요. 우리는 옛날부터 제노바라고 했죠. 제노바. 예. 제노바는 유명한 게 뭐냐고 여쭸더니만은 이 콜럼버스가 유명하다 합니다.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여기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예, 예전에 예, 미국 신대륙을 발견한 사람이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죠. 예, 콜럼버스 집 앞에서 이렇게 강소니아 님이 네, 이렇게 촬영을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어제 전화통화를 한 다음에 우리 강소니아 님 그 사진 좀 몇 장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제노바를 잘 설명할 수 있는 사진 좀 보내달라고 했더니만은 네, 세 장을 보내주셨는데요. 요것이 에, 콜럼버스의 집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저 뒤에 보이는 데가 오페라, 오페라 하우스 같아요. 저 뒤에 보이는 데가. 네. 그 다음에 카롤 뭐 어쩌네서 오페라 하우스인데 제가 앞부분은 <laughs> 잘 못 읽겠습니다. 세 번째는 네, 제노바가 아까 항구였죠. 네, 항구에 옛 그 항구라 그럴까요? 항구에 가서 찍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본인 얼굴이 꼭 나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휴, 칠십, 칠십육 학번이면은 연세가 에, 육 학년 한 오 반쯤 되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육 학년 오 반쯤 되셨는데 뭐 모습으로 보면은 뭐 사 학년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예. 이탈리아도 지금 마스크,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철저하게 쓰는가 봅니다. 이렇게 이 스마트폰에 한글 자판이 안 깔려 있다 보니까는 이렇게 영어로 보내주셨습니다. 예. Dear 오구티비, 예, Three Pictures from Genova, 이탈리아. 예. 이탈리아로부터 세 장의 사진을 보냅니다. 이런 얘기겠죠. <laughs> 네. 예. The City of Christopher Columbus. 뒤는 잘 못 읽겠습니다. 뭐 어쩌니 어쩌니 했네요. 요것은 이태리 말인 것 같아요. 네, 콜럼부스의 도시다. 예. 첫 번째 사진은 콜럼부스의 집이었고, 두 번째 사진은 오페라하우스고, 세 번째 사진은 옛 항구다. 제노바의 옛 항구다 하면서 에, best, best from 소니아 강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 남편분은 이태리, 이탈리, 이태리 분이시고 지금도 교수님으로 활동하고 있고, 에, 이 강소니아 님도 에, 성악 공부하러 가셔서 성악을 공부를 계속하고 거기서 성악도 가르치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예. 지금 시간을 보니까는 우리가 지금 여기 제가 영상 만드는 시간이 오전 열 시쯤 넘었는데요. 이렇게 보니까는 뉴욕이 오후 여덟 시, 로스앤젤레스가 다섯 시 오 다시, 로마는 새벽 두 시가 되겠습니다. 예, 로마는 예, 제네바 쪽은 새벽 두 시쯤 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를, 여기에 있는 강소니아 님이 보내주신, 네, 내용입니다. 강소니아 님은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네. 본인이 임영웅을 알게 된 때는, 네, 알게 된 때는, 아, 요걸 보여드려야 되겠다. 네. 네. 본인이 임영웅님을 알게 된 때는 작년엔가 재작년에, 재작년이쯤 같겠죠? 이 오월 달에 수술을 해서 병실에 좀 오래 누워 있을 일이 있었는데 그때 에, 임영웅의 노래를 듣게 돼서 많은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본인이 이태리로 넘어갈 때는 뭐 하긴 성악까지 하신 분이, 성악도 공부하러 가시는 분이 유행가에 대한 관심이 있, 있었겠습니까? 다만 나훈진 나훈아 뭐 이미자 이런 정도는 알고는 갔겠죠. 그때 그렇다고 합니다. 그런데 임영웅님의 노래를 들어보니까 본인 말에 의하면은 이 성악을 하시다 보니까는 다른 사람의 노래를 좀 관찰자적으로 보게 된답니다. 그러시겠죠. 왠지 비평하려고 하고 관찰자 쪽으로 보는데 너무 잘한다. 클래스가 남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얘기를 하시네요, 이분이. 우선은 임영웅이 노래를 잘하는데 이 잘하는 것은 타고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연예인은 타고난 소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 우리 강소니아님 말씀입니다. 그런 면에서 임영웅님은 노래는 정말 타고난 실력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노력하는 모습을 꼽았습니다. 공부. 기본적인 공부가 돼야지 예, 펼칠 수 있는 겁니다, 거라는 거죠. 꾸준함. 그런 면에서 보면은 임영웅이 그 학교 대학을 졸업하고 혼자 이 노력하면서 버스킹을 하고 트로트로도 버스킹을 하고 하면서 다녔던 이런 과정들, 이 노력이 이 타고난 실력을 받쳐준다는 겁니다. 성악을 오래 하신 분이니까 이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노래가 맛있다 이겁니다. 맛. 감미롭다 표현을, 예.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이제 이게 많은 우리 한국에 있는 분들은 임영웅 노래 잘하는 사람 쎄버렸어. 근데 내 마음을 못 흔들어. 이 말입니다. 이 성악가 출신의 우리 강소니아님 말씀은 노래가 맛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학생들을 가르쳐봐도 예, 소리, 노력, 맛을 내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소리를 잘하고 노력은 하지만 맛이 안 나. 그러면은 오래 가질 못하는 거죠. 여기다가 임영웅의 인성, 진심까지 들어가니까는 완벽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 이제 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강소니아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 이분이 교회 다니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로 말하면 재능, 이 타고난 재능을 선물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준 선물, 재능을 자기를 위해 쓰는 것보다는 나라를 위해 써라. 남을 위해서 써야 된다. 이런 얘기를 강조를 하시네요. 그래서 소위 뭐 편하면 딴, 딴 것, 딴, 할 말고 계속 이대로 나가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렇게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자기를 위한 삶보다는 남을 위한 삶, 소위 말하면 우울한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치료해주고, 낙담한 사람한테 용기를 주고 또 불안해하는 사람한테 편안함을 주고, 이렇게 함으로 해서 이런 모델이 우리 대한민국 청소년들한테도 필요하고, 아, 나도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 강소니아님께서 저한테 이제 마지막 이 부분, 예. 임영웅님이 가지고 있는 재능, 예. 코로나 때 많은 어려움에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가슴에 위로를 줬던 것처럼, 예. 이제는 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남을 위해서 이 재능을 쓰고 살아야 된다. 이거를 좀 강조하고 싶다. 이 말을 하면서 본인은 자판이 이게 지금 제대로 안 깔려서 할 수 없이 저한테 말씀으로 해주신다고 합니다. 예. 구독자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이 되십니까? 예. 저는 백 퍼센트 예, 공감을 하고요. 예. 국민을 위해서 본인의 재능을 쓰라. 이 말씀에 동감을 합니다. 예. 강소니아님 이렇게 먼 데서도 예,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오구티비의 구독자는 유럽도 있고, 예, 뭐 미국도 있지만은 유럽도 있다라는 것을 또 보여드리는 계기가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해외에서 들으시는 분 계시면요, 네, 공일공 오사삼팔 삼일이육 예, 문자나 카톡으로 사진과 함께 사연을 보내주시면은 또 제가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도까지 찾아다가 제네바, 제네바 소식도 좀 보고, 제네바의 음식점, 아, 여기는 제네바는 한정식집밖에 없네요. <laughs> 원내동 사진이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해야 된다. 마지막 사진을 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자, 요게 제네바의 에, 콜럼부스네 생가라고 해야 되겠죠. 집 앞에서 촬영한 거고, 요것은 오페라 하우스, 예, 제노바에 있는 오페라 하우스. 그리고 이거는 제노바에 있는 옛 항구에서 찍은 거라고 합니다. 강소니아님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국 땅이시지만은 늘 오구티비를 통해서 임영웅 소식 잘 듣고 또 좋은 말씀 있으면은 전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